안녕하십니까. 그림책 강의 이석금입니다. 오늘은 쉰일곱 번째 시간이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그림책은 마려워 마려워 쉬가 마려워입니다. 마려워 마려워 쉬가 마려워는 네, 이천 년에 먼저 나온, 나와서 처음 우리에게 이제 번역된 그림책은 어, 마려워 마려워 쉬가 마려워고요. 이천십이 년에 우리나라에서 다시, 어, 편찬된 그림책은 못 참아 못 참아 더 이상 못 참겠어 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네, 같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작가는 쯔찌야 후지오이고요. 이것을 어떤 책에는, 어, 츠치야 후지오 이렇게도 번역을 해놔서 예, 이 작가분이 어느 게 정확한 발음인지 좀 찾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작품의 특징을 보면 이런 그림책을 포스트 모던 그림책이라고 합니다. 포스트 모던 그림책으로서의 특징이 많이, 기-, 많이 나와 있지는 않지만, 어, 보면은 만화 영역의 만화 장르와 그림책 장르와의 혼합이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어, 레이아웃이 글자를 크게 한다던가 작게 한다던가 인쇄체에 직접 작가가 쓴 글자로, 글자체로 이렇게 아주 자유롭게 구사하고 있어서 자유로운 레이아웃이라는 네, 특징을 갖습니다. 작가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이분에 대해서 알려진 게 없었어요. 이분은 수상 경력은 산리오 이치코 그림 동화와 그림책 부분에서 그랑프리를 받으셨고요. 다음 이분의 작품은 장난감 대작전, 옆길로 새는 엘리베이터, 몬스터타운에 어서오세요. 이렇게 번역된 부분은 있는데요. 우리나라에 이거에 들어온 거는 없고요. 여기 지금 소개하는 쉬가 마려워 하는 이 책 한 권만 번역되어서 우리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내용은 네, 주인공이 쉬가 마려워서 백화점 안내원에게 화장실이 어디에, 어디에 있는지를 물었죠. 공사하는 아저씨는 삼 층에 화장실이 있다고 해서 주인공은 엘리베이터를 탔죠. 엘리베이터 안내원은 엘리베이터가 옥상으로 간다고 했죠. 주인공이, 어, 옥상에서 거꾸로 계단으로 내려가다가 기린을 만나고 박쥐를 만나고 해골을 만나고 도깨비를 차례로 만나서 이들이 권하는 자기 자신들의 화장실에 갔지만 쉬를 하지 못했죠. 드디어 주인공이 삼 층에 도착하여서 삼 층에 화장실이 있다고 하니까요. 삼 층에 도착하여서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laughs> 네, 한번 같이 보시죠.
발문을 해보겠습니다. 친구들 생각에 쉬가 마렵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어떻게 하지? 쉰으로 가요. 근데 화장실이 없다며. 어떡하지? 화장실을 찾아가야 되겠지? 뭐 그런 얘기를 해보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런 얘기는 어떨까요? 음, 전에도 그런, 음, 그림책이 있었는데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 하는 책이 있었잖아요. 네, 그럴 때 제가 생각해낸 건 이거예요. 세상에 화장실이 없다면. 그러니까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던데 우리 실제로 있었잖아요. 뭐, 어, 다른 나라에 화장실이 없다 이거보다도 우리가, 어, 베르사유 궁궐 안에 예, 화장실이 없었다고 하죠. 그래서 정원에서 볼일을 보다 보니 정원에서 볼일을 보고 흙으로 살짝 덮어 놓으니까 네, 발이 푹 빠지는 경우가 있었죠. 그러면 신발에 잔뜩 묻었죠. 그래서 하이힐이 만들어졌대요 하고 이런 일, 이야기도 해, 있었죠. 네. 그렇다면 그런 거하고 연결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친구들 쉬가 마려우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디로 가야 돼요? 그러면 그 화장실이 있으면 좋겠어? 없으면 어떡하지? 뭐 이런 얘기도 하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친구들은 주인공처럼 쉬가 마렵다면 말이야. 그림책에 나오는 것처럼 게임기나 장난감이나 과자 세트 받는 것하고 화장실 가는 것 중에 어느 거 더 하고 싶지? 이런 질문도 한번 해봄직합니다. 네. 자, 뒷표지와 앞표지를 보겠습니다. 앞표지에 마려워 마려워 쉬가 마려워. 이, 어, 우리가 말풍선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 만화책에 나오는 말풍선처럼요. 이렇게 해서 그림도 지금 그림책의 그림이라고 보기보다는 만화에 나오는 그림처럼 그려놓은 것 같죠. 네. 그래서 이 그림책이 그림책이면서 만화의 만화 장르를 네, 많이 가지고, 만화 장르의 요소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화와 그림책의 장르 혼합이다. 이렇게 봅니다. 다음 뒤표지 봅니다. 마려워 마려워 쉬가 마려워. 쉬가 곧 나오려고 해요. 그런데 화장실을 찾을 수가 없어요. 꼬마는 과연 쉬를 했을까요? <laughs> 하는 이야기가 나오죠. 자, 이 주인공 꼬마를 한번 따라가 봅시다.
자, 여기는 음, 면지인데요. 면지가 저희 어렸을 때 먼저 어, 색, 도화, 아, 도화지에다가 색깔, 여러 색깔의 크레파스로 색을 칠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했죠? 새까만 색을 네, 위에다 칠하고 그 다음에 칼이나 날카로운 갖고 긁으면 네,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의 예, 그림들이 많이 나온 거 해보셨죠? 꼭 그런 것을 연상하게 하는 쉬가 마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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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가 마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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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아이가 이제 쉬가 마려워서 진땀을 흘리는, 땀이 뻑뻑 흘려지는 땀이 막 나오고 있죠. 그래서 쉬가 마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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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가 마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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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어져서 판권 페이지에도 네, 쉬가 마려워가 계속 이어지고 있죠. 네, 쉬가 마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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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가 마려워. 그래서 어디까지요? 속표지까지 계속해서 마려워 마려워가 계속 따라가고 있죠. 이 아이는 뛰어가는 이유가 지금 쉬가 마려워서 이렇게 뛰어가는 거야. 네. 자, 여기 처음입니다. 꼬마는 너무너무 쉬가 마려웠어요. 이렇게 주인공이 나는 이렇게 안 나오고요. 꼬마는 이렇게 나올 때에는 네, 뭐라고요? 삼 인칭 시점으로 글이 서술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꼬마는 너무너무 쉬가 마려웠어요. 그래서 백화점으로 급히 뛰어들어가 백화점 안내원에게 물었어요. 저, 저, 쉬통이 어디 있어요? 하지만 안내원은 너무 바빠서 정신이 없었어요. 어, 쉬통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 손님, 죄송합니다만 그런 건 여기 없는데요. 그, 그게 아니라 화장실이요. 아, 화장실? 화장실은 저쪽으로 올라가세요. 네, 이 꼬마가 가는 이 길에도 계속해서 쉬가 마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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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가 마려워가 따라가고 있죠. 네, 안내양, 안내원이 가르치는 그쪽으로 갑니다. 마려워, 마려워, 쉬가 마려워가 계속 따라가고 있습니다. 네, 꼬마는 안내원이 가르쳐준 곳으로 달려갔지만 도저히 화장실을 찾을 수 없었어요. 어, 아저씨, 화장실 어디 있어요? 삼 층에 있지. 네, 공사 중입니다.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돼 있죠. 그래서 꼬마는 너무 급해서 엘리베이터를 탔어요. 삼 층, 삼 층, 삼 층 하면서 꼬마들의, 꼬마들의 눈높이로 보면은 이렇게 꼬마들은 위에 있는 엘리베이터 숫자를 이렇게 고개를 들어야 보이는가 봅니다. 네.
자, 엘리베이터 안내원이 뭐라 하나 봐요. 문이 닫히자 엘리베이터 안내원이 말했어요. 안녕하십니까? 이 엘리베이터는 곧바로 옥상까지 올라갑니다. 네. 어, 이런 큰일 났네요. 화장실이 점점 더 멀어지고 있어요. 삼 층 가야 되는데 옥상으로 갔잖아요. 음. 마려워 마려워 쉬가 마려워. 꼬마는 급히 계단으로 뛰어갔어요. 거기서 우연히 기린 아저씨를 만났어요. 꼬마야, 어디를 그렇게 급히 뛰어가니? 쉬가 너무 마려워서 화장실을 찾고 있어요. 그럼 나를 따라오렴. 바로 아래층에 내가 사용하는 화장실이 있어. 이 화장실은 기린 아저씨가 사용하는 거라 너무 높잖아. 네, 기린이 너무 큰 동물이죠. 그래서 어, 기린이 사용하니까 기린이 쉬하는, 예, 그 쉬하는 그 높이까지 이 꼬마가 갈 수가 없어요. 네. 자, 마려워, 마려워, 도저히 못 참겠어. 갑자기 글씨가 커졌죠. 이 아이가 마려운 게 굉장히 더 어, 강하게 느껴지죠. 꼬마는 다시 계단을 급히 내려갔어요. 이번에는 박쥐 아저씨를 만났어요. 꼬마야, 계단을 그렇게 급히 내려가면 위험하단다. 쉬가 너무 급해서 그래요. 그런데 화장실은 어디 있죠? 저쪽 문을 열면 내가 늘 사용하는 화장실이 있단다. 네, 그래서 박쥐 아저씨가 사용하는 화장실에 가봤죠. 자, 어떻게 되어 있어요? 어, 박쥐는 거꾸로 매달려 있잖아요. 그래서 변기도 거꾸로 매달려 있어요. 거꾸로 되어 있어요. 으악, 이건 박쥐 아저씨가 매달려서 누는 변기잖아. 자, 마려워, 마려워, 쉬를 쌀 것 같아. 꼬마는 다시 계단을 급히 내려갔어요. 이번에는 해골 아저씨가 말을 걸었어요. 꼬마야, 계단에서 그렇게 빨리 뛰면 넘어진단다. 누가 쫓아오기라도 하니? 그게 아니라 지금 쉬가 너무 급해서요. 화장실에 가려면 나를 따라오렴. 우와, 그래서 해골 아저씨를 따라갔죠. 그랬더니 흐흐흐흐, 변기가 너무 무섭게 생겼어. 어떻게 사용하는 것인지도 모르겠고. 네, 우리가 변기까지 이렇게 뭐라 그래요? 우리 사람의 뼈처럼, 그죠? 이렇게 골조라 그래야 되나요? 네, 변기 골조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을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죠.
마려워, 마려워, 지금 나오려고 해. 꼬마는 더 빨리 계단을 뛰어내려갔어요. 이번에는 흐느적거리는 도깨비 아저씨를 만났어요. 꼬마야, 너처럼 서두르는 걸 보니 너도 화장실에 가는가 보구나. 그렇다면 나를 따라와. 바로 여기가 화장실이거든. 꼬마는 도깨비 아저씨가 무서웠지만 쉬가 너무 급해서 따라갔어요. 음, 엥? 여기서 두라고? 친구들 변기 보세요. 변기가 눈 보세요. 변기의 눈. 그리고 변기에서 나온 혓바닥 보세요. 혓바닥 날름날름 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어떻게 소변을 볼 수가 있어요? 쉬를 볼 수가 없어요. 아, 마려워 마려워 쉬가 마려워 쉬가 마려워. 자, 마려워 마려워 지금 나온단 말이야. 꼬마는 그냥 삼 층까지 뛰어가기로 했어요. 거기라면 안심하고 쉬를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꼬마는 화장실을 향해 불이 나게 달려갔어요. 자, 화장실이 나옵니다. 그죠? 네. 드디어 삼 층에 도착. 그때 갑자기 팡파르가 울리고 폭죽이 터졌어요. 축하합니다. 행운의 손님으로 당첨되었습니다. 아주 근사한 행운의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게임기와 장난감, 과자 세트 중에서 갖고 싶은 것을 고르십시오. 쉬, 쉬, 쉬를 살 것 같아요. 지금 가장 급한 것은 화장실이라고요. 꼬마는 급히 화장실로 달려갔어요. 그런데 화장실은 어디 있지? 자, 꼬마 쪽에서 보면은 이 미로에 안 보여요. 우리는 보이지만. 미로 찾기를 해야 돼요. 네, 미로 찾기 해보셨어요? 어디 이쪽으로 가야지? 네, 막히지 않고 나갈 수 있을까요? 친구들도 손가락을 들어서 한번 미로를 찾아보세요. 어디로 나가야 되지? 네, 찾았나요? 네, 변기를 찾았어요. 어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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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어, 갑자기 네, 이 친구가 지금 잠에서 깨어나죠. 바로 그 순간 꼬마는 눈을 떴어요. 휴, 꿈이었구나. 너무 끔찍한 꿈을 꾼 것이었어요. 그런데 꼬마는 정말로 쉬가 급했어요. 마려워, 마려워, 쉬가 너무 마려워. 꼬마는 화장실로 급히 뛰었어요. 자, 근데 여기 보면은 지금 문 뒤에 머리에 리본을 달았는 어떤, 어, 아이가 서 있죠.
자, 여기 세 번째 그림입니다. 그런데 여동생이 갑자기 나타나서 말했어요. 내가 먼저! 오빠는 이 층 화장실 써! 음, 마려워, 마려워, 쉬가 마려워, 쉬가 마려워. 꼬마는 이제는 막 땀이 뻑뻑 나죠. 나오려는 쉬를 간신히 참으며 힘겹게 이 층 화장실로 올라갔어요. 휴, 이제 쉬를 할 수 있겠다. 자, 여기에요. 쉬를 하면 얼마나 시원해요. 그죠? 아, 살았다. 네, 살았어요. 그 다음 어떻게 됐을까요? 그런데 쉬를 하면서 꼬마는 생각했어요. 난 여동생이 없는데? 그럼 방금 화장실 앞에서 본 그 여자아이는? 그럴 때 그 다음에 <laughs> 쾅 하고 이런 문이 닫혔어. 점점점점 이어지죠. 그래서 휴, 그래도 쉬를 다 두어서 다행이야. 네. 자, 여기까지 중에서 이야기가 여기서 끝났죠. 그런데 우리가 음, 중간에, 아니 끝부분에 와서 이 친구가 뭐라 했냐면, 이 주인공이 뭐라고 했냐면은 꿈에서 탁 깨어나죠. 그죠? 예, 꿈에서 깨어나고 그 다음에 현실로 돌아오잖아요. 꿈에서 깨어났으니까 현실로 돌아와서 네, 쉬를 하러 가는데 여동생이 나타났죠. 네, 그러면 없는 여동생이 나타난 부분이 그것도 환상인가? 앞에 꿈을 꾸는 그 부분이 환상인데, 네, 처음부터 시작해서 그러면 없는 여동생이 나타난 그 부분도 환상인가? 아직도 여기가 현실인가? 여기가 환상인가? 이렇게 아주 애매모호하게 돼 있죠. 이렇게요. 이렇게요. 뚜렷하게 이건 환상이야. 이거는 어, 현실이야. 이렇게 뚜렷하게 어, 환상 그림책의 요소를 가지고 있지도 않으면서 네, 애매하게 환상이 나타났다가 어디가 어디 부분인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불분명하게 나타났다가 이런 그림책도 또한 어, 포스트 모던 그림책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마려워 마려워 쉬가 마려워 였습니다. 제가 아이들한테 이 그림책을 읽어주면 너무너무 좋아해요. 진짜 너무너무 좋아해요. 이 그림책은 어떤 미국 그림책처럼 교훈을 주거나 이런 건 아니잖아요. 네, 정말 아이들이 즐겁게 받아들이고 자기들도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냥 좋아서 막 웃는 웃음 있죠. 후 하면서 그렇게 너무 즐겁게 웃고 그랬어요. 네, 아주 계속해서 선생님 시가 마려워 읽어주세요. 또 읽어주세요. 이런 책이 있다는 것도 잘 모르고 있는 상태였죠. 어, 저도 여러 책을 이렇게 보면서 시가 마려워는 무슨 책일까 이랬는데 구해가지고 읽어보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예. 친구들을 읽어주면, 친구들한테 읽어주면 정말 좋아해요. 네. 그러면 저는 다음 주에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